지금 연일 이제 장마가 끝나고 습한 날씨 또 엄청나게 더운 날씨가 계속되는 가운데 오늘은 저도 이제 다음 주에 또 부산 공연을 또 앞두고 있고 그래서 몸보신도 할 겸 오늘은 닭 요리를 좀 먹으러 왔습니다. 여름에 보양식으로 백숙 아니면 찜닭 이런 것들을 많이 드시는데 갖은 한약 재료나 뭐 당귀, 인삼 넣고 삼계탕도 즐겨 드시고 하시는데 근데 주로 젊은 분들은 바삭한 식감과 함께 치킨을 많이 선호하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또 백숙, 삼계탕 이런 쪽을 좋아하는데 오늘은 여러분도 좀 반가워하시고 또 제 사랑하는 아우 몸보신도 좀 시켰으면 하는 마음에 같이 먹으러 가려고 오늘 특별하게 불렀습니다. 원킬 곽동현 씨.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오랜만이죠. 와, 동현이 많이 변했죠. 동현이가 머리를 기르기 시작했네요.
네, 한번 길러봤습니다.
나는 아까 너 서 있는데 깜짝 놀랐어.
<laughs> 네.
너무 많이 변해가지고 내가 알기로는 일주일에 한 번, 두 번 정도는 치킨을 그렇게 좋아한다는 얘기를 들었거든.
아, 치킨 사랑하죠.
아무래도 너도 치킨을 또 선호하고 좋아하겠지?
네.
너 혹시 찜닭이나 삼계탕 이런 것도 좋아해?
네네네. 엄청 좋아하죠.
아, 엄청 좋아해?
치킨이 물리면 찜닭으로 넘어갑니다.
<laughs> 그래?
네. 엄청납니다.
오늘은 바로 찜닭, 또 막국수로 유명한 만포막국수. 나도 오늘은 일단은 여기가 막국수로도 유명하지만 찜닭으로도 이렇게 소개가 많이 되어지고 많이들 찾는다는 메뉴가 찜닭이라고 하니까 우선 찜닭을 먹어보기로 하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예, 저희 찜닭 하나 주시고요. 나는 근데 몸에 열이 좀 있어서 혈압도 좀 있고 해서 나는 인삼보다는 그래서 성질이 좀 비교적 차가운 이제 당귀를 넣어서 아니면 그냥 나는 마늘만 넣어서 집에서도 백숙 해 먹고 이러거든.
네, 좀, 맞아요. 네. 음, 예, 예, 예.
오늘은 사실은 너 좀 어디 좀 외곽으로 좀 나가서 시냇물에 발 담그고 경치 좋은 데서 먹는 것도 좋지만 일단 그런 데서 먹게 되면은 일단 한약재를 너무 많이 넣는 게 나는 쓴맛이 나서 닭의 그 본연의 맛을 느끼고 싶은데 우리가 흔히들 알고 있는 게 이제 삼계탕 아니면 일반적인 백숙, 그 다음에 이제 또 유명한 그 동대문 닭 한 마리 칼국수 막 이런 거 제일 많이 먹잖아요.
음, 많이 써요, 진짜로. 예. 삼계탕, 백숙, 닭 한 마리.
근데 찜닭 다소 생소하지만 동대문 닭 한 마리 칼국수가 좀 뭔가 다른 느낌이지 않을까. 부추와 석박지, 그 다음 배추김치, 그 무채 이렇게 나왔네요.
무채.
그리고 이게 이제 비법 소스 양념이겠지? 이게?
예.
나는 약간 거의 대부분 그럴지 모르겠지만 나는 메뉴가 나오기도 전에 일단 느낌을 봤을 때 이 집이 맛집인지 아닌지 나는 김치 맛으로 많이 자부를 하거든.
어, 저도요.
평가를 하는 편인데
네. 네.
김치 맛을 일단 봐보겠습니다.
딱 봐도 맛있어 보이는데?
벌써 딱 어우, 몸짓이긴 했는데.
딱 느낌 오죠? 네.
와,
이거지, 이거. 왔다, 왔다.
야, 드디어 왔다. 아, 쪽파를 올려주시는구나. 닭에다.
어.
<laughs> 감사합니다. 이거 이대로 이제 섞어서 그냥 찍어 먹으면 되나요?
네, 이거 안에 어느 정도 다 찢어져 있으니까 오늘 다 찢어.
알겠습니다.
그리고는 입맛에 따라
예.
드시다 싱거우면 간장.
간장.
여기에는 부추 이렇게 버무려서 나오지만 여기는 쪽파를 이렇게 같이 삶아서 나오네요.
특이하네, 이거.
대파가 아니라 쪽파. 그러면 벌써 쪽파를 삶아서 위에 얹어주셨으면 이게 벌써 이게 같이 싸서 먹으면은 부드러운 맛이 나겠다.
아. 아.
단맛도 나고. 자, 사이좋게. 와, 우와.
야, 이거다, 이거.
진짜 크다.
이거 손으로 뜯어야 될 것 같은데?
손으로 뜯어 먹어야지.
이거 손이야, 이거. 이런 거 숟가락 딱 잡아가지고. 어? 어? 너무 잘 익어가지고, 이거.
야, 얼마나 푹 삶았으면 이게 그냥 뽑히냐? 야, 그나저나 진짜 오랜만이다. 어?
엄청 오랜만에 뵙죠.
아, 이 자식이 그 한 번씩 나와서 형님 뭐 하십니까 하고 나 부르면 안 되냐? <laughs> 아, 이 자식이 정말. 일단 위가 놀라지 않도록 한번 적셔주고.
적셔주고, 예. 안 두고 그냥 확 찍어가지고 그냥. 응? 와.
진짜 부드럽다.
이거다.
이 소스가
형, 이거다.
쪽파를 위에 얹어주는 이유가 있었네. 다리는 뜯어야 돼. 진짜 무섭다.
엄청 부드러워요. 야들야들하다, 맞아.
와, 야들야들하고.
형님,
응? 고마워.
드셔보십시오.
와, 이거 껍닥도 무지하게 맛있겠다. 너 껍닥 먹어, 안 먹어?
껍데기 뭐예요? 아, 껍질.
응, 껍닥, 껍닥, 껍닥.
당연히 먹죠. 왜 삼계탕이나 찜닭에는 껍질이 버릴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 닭은 말이야. 다들 이렇게 대충 이렇게 먹고 하는데 나는 그거 어렸을 때 우리 할머니가 그걸 너 이렇게 엉치뼈 사이사이 끼어있는 이 살들이 마치 그 참치나 생선살 보면 아가미살 같이 이런 그렇게 부드럽고 맛있어.
응. 네. 네. 아, 그게 맛있죠.
석박지도 맛있다.
이거다.
항상 보면 닭을 특히 퍽퍽살은 약간 내가 좀 부담스러워 하거든.
음, 음.
그래서 퍽퍽살은 내가 잘 해가지고 한쪽 기둥에 놔둬.
왜요?
하고 나중에 닭죽 나오면 거기에 같이 섞어서 넣어서 먹어.
아, 넣어서.
그건 맛있거든.
그렇게 먹으면 또 괜찮겠다.
와,
나온다.
술로 부르네.
예, 시원하게. 건강한 메뉴. 건강한 반찬에 술 한 잔.
아, 진짜 너무 건전해서 문제야. 아. 살아온 인생 자체가 자극이 없어가지고.
이런 게 자극이죠.
음악만 자극적이야. 지하는 음악만.
<laughs>
그렇지, 그렇지. 바로 이게 있어야 돼.
목살.
너 목 안 먹지?
목도 먹죠.
목도 먹어?
당연하죠.
너도 역시 먹을 줄 아는구나. 사람들 다들 보면 있잖아. 애들이 이렇게 치킨도 이거 보면 다 들어오지 않냐?
네.
그러면 맨 나중에 남는 거는 절대 손도 안 대는 게 이 목이야.
맞아요.
근데 나는 이 목만 찾아 먹어. 어렸을 때부터. 할머니가 어렸을 때 맨날 이게 가슴살하고 살만 발라 먹으니까 이걸 남겨고 왜 이걸 안 먹냐고.
<laughs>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할머니가 여기에 살이 어디 있다고 이걸 먹으라 그래요. 내가 그랬는데 이거를 대부분이 여기 이렇게 부드러운 살만 이렇게 발라 먹고 이렇게 버리잖아. 나는 어렸을 때부터 할머니가 물론 과학적으로 증명된 건 아니고 내 개인적인 얘기지만 이거를 오도독 오도독 이거를 먹고 그러면 나중에 목소리가 튄다고 그러셨어, 할머니가.
응.
그래서 어렸을 때 이거를 이렇게 내가 진짜 열심히 먹거든.
아니,
내가 지금도 이걸 그렇게 좋아해.
아, 맛있죠.
그래서 내가 그 이후로 목소리가 튀었어, 진짜.
아니, 근데 어렸을 때 할머니들이 항상 똑같은 소리 다 하셨어요.
그래?
응. <laughs>
왜 너 새벽에 산사의 아침에 정적을 깨우는 게 뭔 줄 아냐? 새벽닭이야.
새벽닭이죠.
어? 그 샤우팅이 여기서 나. 나 할머니가 이걸 어렸을 때부터 먹였기 때문에 난 그렇다고 믿고 있거든.
그게 힘의 원천이다.
이게 유일하게, 그리고 이 식감이 너무 맛있어.
그냥 다 씹혀요.
사실은 뼈가 거의 80이잖아. 이 집에 살이 거의 얼마 없잖아.
맞아요. 없어요, 거의 뭐.
아니, 치킨은 튀겨놓으면 이 껍질이 튀겨지면 그렇게 환장을 하고 먹으면서 바삭바삭 맛있다고.
맞아, 껍질튀김 맞아.
근데 삶아놓으면 안 먹어.
어?
희한하지 않냐?
아니, 저도 비위가 약한데 이거는 맛있거든요. 이거지.
고소해. 내가 어렸을 때 꿈꿔왔던 게 낮술이니. 이런 분위기에 낮술하는 거야. 낮술하자고 삶은 닭 내 찜닭 먹으러 가자면 해 지기 전까지는 뭐 그런 걸 먹으러 가는 거 하도 애들이 안 놀아주니까.
그게 맛있는 건데.
나 집 앞에 이런 집 있으면 나는 허구나 여기 한 귀퉁이에서 먹는다. 나.
나도 이렇게 평소 때 음식을 막 그렇다고 복달아나게 먹는 스타일은 아닌데, 그렇다고 유튜버들처럼 우구우구 막 양으로 따져봤을 때 막 엄청 잘 먹고 막 이렇게 막 먹는 스타일은 아닌데, 이야, 성기는 정말 이렇게 먹방 찍는 양반들 보면 거의 대부분 자기가 혼자서 카메라 설치하고 진짜 뻔뻔스럽게 하고 다니는 양반도 있고, 아니면은 나처럼 이렇게 단둘이.
음, 음. 그쵸?
야, 근데 일주일에 한 번 업로드 하는 것도 사람이 매번 상황이 벌어지는 것도 아니고 그거 올리는 것도 그렇게 힘든데, 야, 어떻게 일주일이면 세네 편씩 올리는 친구들 보면 진짜 기가 막히다니까.
그게? 아니, 신기하긴 해요.
아직도 멀었지만 참 부럽더라고.
아닙니다. 전혀 부러워하실 거 없습니다.
편집 야하고 나하고 다 단둘이 하잖냐.
<laughs> 아니, 뭐 어때요?
응?
아, 전 보기 좋던데요? 아, 왜?
야는 저기 나 매일 일하러 들어온 양반이요. 어? 근데 허구한 날 편집하고 찍고 나한테 카메라 잘못 잡았다고 욕먹고.
아니, 형? 아니, 다재다능하게. <laughs>
<laughs> 지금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지금 너랑 나누고 있는 이 대화 있잖아.
네.
이거를 점 하나도 안 틀리고 다 이렇게 자막 처리를 해주는 사람들도 있고, 아니면 아직은 내가 못 따라가거든.
아, 맞아요. 그거 힘들어요.
그래서 그 상황에 대한 묘사나 이런 것만 내가 이제 신진이랑 편집하면서 여기에는 내가 마음속으로 품고 있었던 말, 아니면 이게 무슨 상황이지? 아니면 모를 정도의 그 주제만 적어드리는. 아직은 그런 형편이거든. <clears throat> 나는 지금 5만 명 넘긴 것도 기적이라 생각하거든. 우리 하는 거에 비해.
어, 그러긴 해요.
너 PPL 같은 거는 적어도 20만에서 30만 정도 이렇게 그 구독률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나 그 이상부터 들어오는 거지.
아, PPL. 예. 예. 음.
너 나한테 PPL 들어왔다면 너 믿을래?
어? 지금 얘기 꺼내시는 거는 들어오셨다는 거예요?
나 PPL 들어와 가끔. 그래도 내가 텃밭에서 떼밭에서 막 이렇게 밀짚 모자 하나 쓰고 막 처음에 초창기 영상에는 내가 텃밭 가꾸는 거 많이 했었잖아.
네.
그러다 보니까 그거에 관련된 것들이 PPL이 좀 들어온다니까.
네. 그건 색다른 거 아니에요?
근데 PPL이 그거에 관련된 것이 들어와서 좋긴 한데 내가 가수인지 농부인지
네. 아니, 그게 들어오면 만약에 하우스를 가서 일을 한다거나.
뭐 잡초 제거제, 제초제 아니면
제초제, 아니, 그 기계 가지고 막 이렇게 한다거나.
뭐 태양을 피하는 화장품 뭐 이런 거. 야, 드디어 나왔다.
야, 믿고 계셨어요. 크기랑 모양 자체가 다르다네. 같이
가슴살을 잘게 썰어놓은 가슴살을 같이 이렇게 되면은 약간 초계국수처럼 되지 않을까.
비벼서.
자, 먹어볼게.
둘, 셋. 와, 이거다.
이거 약간 뭔가 극단적인 맛을, 극강의 맛을 노리는 이 젊은 사람들의 취향의 입맛은 어떻게 얘기할지 모르겠지만 이 잘못하면 슴슴하다고 얘기할 수도 있어.
심심하다?
그러니까 심심하다는 거지.
아, 심심하다.
왜냐면은 우리가 그러니까 길들여진 거지. 조미료나 이런 자극에. 근데 이거를 처음에 한 입만 딱 떠먹고 그렇게 평가하지 말고 계속해서 마지막까지 먹을 수 있는지를 평가를 해야 돼. 마지막까지 먹을 수 있는지를. 일단 소스의 색깔에 비해 나는 굉장히 맵거나 이럴 줄 알았는데 전혀.
매운맛, 저 매운 거 진짜 못 먹거든요.
굉장히 담백, 뭐.
오.
이거 안에 김치만두 같은데?
약간 그런 느낌이죠.
응? 아니네.
닭살이에요?
아! 그럼 한번 먹어볼게요. 진짜 닭, 아니면 닭인지 두부인지.
그냥 고기인지 아니면 닭인지. 닭고기?
야, 근데 안에서 육즙이 흘러나오는데 약간 그 중국식 그 뭐라 하지? 딤섬?
딤섬. 딤섬, 딤섬?
나는 여기 만두국 추천해볼게.
오?
나. 가끔 가다가 야, 지방도 한 번씩 한번 볼 때 너 형이랑 한 번씩 뭐 놀러 간다 생각하고 한 번씩 괜찮아?
지방이요? 네. 형 이번에 좋습니다.
그럴래? 알았어. 또 가끔 가다 한 번씩 인사도 드릴 겸 해서 가끔 한 번씩 나오고 오늘 그렇게 하자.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도 오랜만에 곽동현 군과 오늘 만포 막국수 집이라는 집에 와서 맛있는 음식 찜닭, 막국수, 만두국 맛있게 먹었습니다.
만두국.
여러분들도 보양식 챙겨 드시면서 무더운 여름 잘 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해주면 미워요! 예!